네, 안녕하세요. 일본의 문화와 역사를 쉽고 재밌고 깊이 있게 설명해드리는 일본문화연구소 최경진 강사입니다. 네, 오늘의 얘기는 일본의 고대를 건설한 한반도 이주민 하타씨가 되겠습니다. 이때까지 여러가지 겐지무사와 하타씨와의 관계 등을 여러 차례 걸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배경에는 하타 존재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하타씨 자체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고대 일본의 하타씨의 인구 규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에 일본의 기록에서 하타씨의 인구에 대한 기록이 나타나는 것이 일본서기입니다. 일본서기 283년에 유즈키군, 즉 하타씨의 선조가 되는 유즈키군이 120편의 인부를 이끌고 가락국에 머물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였습니다. 그로부터 2년 후에 285년 일본으로 이주했다라는 일본서기의 기록이 있는데요. 여기서 유즈키군이 120편의 인부를 이끌고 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120편의 인부가 어느 정도인지는 현재 자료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마 대단한 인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일본서기 긴메이 천황 540년 8월의 기록을 보겠습니다. 하타씨를 각 지방에 분산 배치하고 호적에 기재하였다. 하타씨의 호구수는 전부 7053호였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 1호는 몇 명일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에 일본 인구는 대략 200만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수백 년이 흐른 700년대 보면 정창원의 하타시의 호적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조사를 해보면 1호당 평균은 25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메이지 시대의 유명한 역사학자인 키타 사다키치 선생은 하타씨 호수는 전국의 28분의 1이다. 그리고 현재 하타씨 연구의 대가 가토 켄키치 선생은 1호는 10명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7053호는 대략 7만에서 17만에 이를 것이다. 10명으로 잡으면 7만이겠고요. 25명으로 잡으면 17만입니다. 그래서 당시 일본 인구 200만의 약 4% 혹은 8%가 하타시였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4%에서 8%라는 것은 과연 어느 정도의 규모인가? 현재 한국의 인구가 5천만입니다. 현재 최저 외국인 수가 200만인데 이게 딱 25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4%, 한반도 들어인 하타시가 전체 일본 전체 인구의 4% 내지 8%를 차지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시내나 마을에서 가끔 만나는 외국인 수만큼 그 당시에 하타시가 일본에 살고 있었다라고 봅니다. 근데 저희들이요, 임진왜란이나 정유재란 때 큐슈에 조선인들이 유입되는데 그 수가 약 10만 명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저희들이 서울이나 부산이나 대도시에 갑자기 이렇게 10만의 외국인이 유입이 된다면 굉장히 많은 숫자가 되겠죠. 그래서 당시에 하타시도 상당한 인구 집단이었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로써 이제 하타시가 전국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합니다. 그 확산의 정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서기 700대는 일본 전국의 32개국, 현재 현단입니다. 32개국 81의 군에 하타시가 거주하였고, 따라서 전국 어디에도 하타시가 집단을 형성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역사 기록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구수가 많다는 것은 집단을 이루고 집단은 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즉 이익 집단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서기 700년에 하타시가 상당한 규모의 집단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집단 거주지를 보겠습니다. 흔히 저희들이 하타시의 왕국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크게 여러 가지 집단 거주지가 있었습니다만 가장 대표적인 것 세 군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야 출신들이 가장 쉽게 이주할 수 있는 것이 북큐슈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는 하치만신이 하타시에 의해서 형성되었습니다. 이 하치만신을 교토로 옮겨가지고 겐지무사, 즉 미나모토 요시이에가 제일 큰 행입니다만 이 하치만신 앞에서 성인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게 첫 번째 하타시의 집단 거주지고요. 두 번째는 남해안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북규슈를 거쳐서 간문 해협 안에 들어가 세토나이카이를 경유해서 오사카에 상륙, 그리고 내륙 지방인 교토나 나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에서도 차남인 미나모토노 요시츠나가 카모신 앞에서 성인식을 올렸던 것을 이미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동해안 쪽에서, 즉 신라 사람들이 포항이나 삼척, 울산 등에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리만 해류를 타고 대마도까지 와서 역류하는 대마도 해류를 따라서 이렇게 교토의 앞바다인 시가현에 도착하게 됩니다. 여기도 신라인들이 많이 거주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는 신라 명신이 있는데요. 미나모토노 요시미츠 성인식을 올리게 됩니다. 이 하타시의 집단 거주지에 보면 이러한 신들이 있고, 이 신들 앞에서 겐지 무사들이 성인식을 올렸다 라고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전국적으로 하타시의 집단 거주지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타시의 이름이 들어간 고대 지명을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찾았냐면 고대 지명집에서 하타라는 이름으로 읽히는 마을 이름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야마시로 교토입니다. 사가라 군의 칸하타, 하타라는 말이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나라의 타케치 군의 하타라는 마을 이름 전부 보시면 하타라는 마을 이름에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 하타라는 마을 이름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주 고대였기 때문에 수백 년, 천년이 흘렀기 때문에 많은 이름이 변했습니다. 그렇지만 고대에는 이 하타시의 이름을 마을 이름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생각해 보면요, 타 지방에 가면 자기 고향의 이름을 상점 이름으로 하고 있죠. 예를 들면 부산이면 충청도나 서울에 가면 부산식당이라든가. 근데 하타시의 경우는 마을 이름을 그냥 하타라는 이름을 넣습니다. 그래서 이 하타시들이 얼마나 일본 고대에 집단을 이루고 살았는가를 저희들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도 역시 전국적으로 이렇게 하타라는 이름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도 이 하타라는 이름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동경 바로 옆에 가나에 가면요, 하타노시라는 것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하타라는 것이 하타노시의 이름이 되어 있고요. 조금 더 들어가면 아타미라는 휴양지 잘 아시죠? 아타미역을 등지고서 오른쪽을 보면 여러 가지 하타 관련된 시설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하타시들이 일본 전국에 산재해 있었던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하타뿐만 아니라 타와라 모토조라는 것도 한번 보시죠. 선생인데요. 지금 화면에 하타씨 연구라는 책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약 12,000페이지에 이르는 하타시에 대한 연구인데요. 선생이 말하기를 마유와 왕자의 변으로 가츠라기를 떠난 하타시는 현재 나라현 시키군 타와라 모토조의 집단거주인 하타소를 건설하고 타와라 모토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 타와라 모토조가 전국적으로 산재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마유와 왕자의 변이라는 것을 지난번에 이미 드렸습니다. 보시면 서기 400년에 천황이 자신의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와 결혼한 사실을 왕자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천황을 살해하게 되죠. 그 천황의 동생이 이 마유와 왕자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마유와 왕자가 가츠라기 씨의 집안으로 피신했는데 동생인 유락천황이 불을 질러서 모두 불타 죽었습니다. 이게 마유아의 변입니다. 이 가츠라기 씨도 이미 말씀드렸습니다만 카모씨도 그렇고 하타씨도 가츠라기 씨가 데리고 가든가 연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타시와 카모시의 후원자였는데요. 카츠라기 가문이 모두 멸문함으로써 하타시와 카모시는 카츠라기를 떠나서 교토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마유아 왕자의 변이 되겠습니다. 자, 이 타와라 모토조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 마을이 지금 현재도 이렇게 전국적으로 산재해 있습니다. 전부 타와라조라든가 타와라 모토라든가 이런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나 이 하타시들이 자기 고향이라든가 흔적을 많이 남겨서 지금까지 전해져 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만큼 하타시는 전국적으로 산재해 있고 집단을 이루고 있었다 합니다. 자, 다음은 이러한 집단을 이루고 이익 집단이 된 하타시들이 어떤 업적을 남겼는가. 일본 고대를 건설한 하타시의 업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첫째, 교토는 약 1000년간 일본의 수도였습니다. 궁궐이 여러 번 세워졌는데요. 구니교라든가 나가오카교 이런 축성에 있어서도 하타시들이 많이 관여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재산 이미 형성에 있었거든요. 그리고 해안교, 동경으로 이전하기 전에 천황이 거주했던 해안교의 정전, 태극전은 하타시의 선조인 하타 가와카츠의 집터이다 라고 메이지 시대의 역사학자 키다 선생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요, 또 하타시들은 광산에 많이 개발하게 됩니다. 이때까지 카와라 광산이라든가 특히 효고현에 치구사강이라고 있습니다. 그 강가에는 하타시의 선조 가와카츠의 신사가 27개나 있습니다. 여기를 일본 제철의 발상지라고 하는데 하타시들이 일본 제철을 시작하게 한 것이죠. 그 다음에 초기에는 하타시들은 이 제방이라든가 염전에 많이 일을 했습니다. 특히 오사카에 많이인데요. 오사카의 만다 제방이라든가, 여러분들이 오사카에 가시면 호리에 제방, 그리고 교토에 가시면요, 교토의 큰 제방도 이 하타시들이 했습니다. 이 하타시들이 다시 각 지방으로 옮겨서 이보군 제방공사라든가 강가에서 많은 역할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초기에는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죠. 점점 재산을 형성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도의 교토 건설에 이바지하였고, 또한 종교에서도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많은 신사수를 자랑한 하치만 신사, 이나리 신사를 하타시가 창건하게 됩니다. 이 신사들은 아직도 현대 일본의 많은 서민들이 애호하는 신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하타시는 종교에서도 크나큰 역할을 했다고 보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요, 지금 복잡하게 시간상 하타시 동족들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것은 성시가계대사전이라는 아주 유명한 족보사전입니다. 대부분의 대학 도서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이를 보면 카마쿠라 시대 1300년대 후반 하타시로부터 이름이 바뀐 시족들입니다. 사쿠라다시라든가 미바야시라든가 그 다음에 우즈마스는 교토에 있죠. 지금도 그 지역 이름입니다. 그 다음에 아사하라, 타카하시, 카와베, 뭐 이렇게 많은 성씨들이 하타시로부터 분파되어 나갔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카마쿠라 이후 1300년대 후반에 또다시 하타시에서 이름이 바뀐 성씨를 보면 시마저씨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가와카미씨라든가 야마다씨, 그 다음에 카츠라씨, 진보씨, 소씨, 이런 사람들 전부 하타시의 후손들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로 하타시의 집단에서 그리고 대단한 인구 규모에서 이렇게 분파되어 나갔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일본서기에 하면 3세기에 일본으로 하타씨들이 가야에서 머물다가 이주하였다 하는데, 점차 하타씨는 인구가 늘어나자 부를 이루게 됩니다. 그리하여 일본의 경제, 종교, 문화, 예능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명문 시족입니다. 그러나 초기에는요, 말씀드렸다시피 광산이나 염전, 제방 이런 데서 정말 신산의 고난의 시간을 보냈죠. 그러나 광산의 염전이나 제방 이런 것은 당시 고대의 일본의 사회 기반 시설을 하타씨들이 만들었다고 이렇게 볼 수 있죠. 따라서 하타씨는 고대 일본의 기반을 다진 시족이다, 명문 시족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하타씨에 대한 연구가 활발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나라에는 연구가 되어 있지 않냐, 한번 저희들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렇게 겐지 무사와도 연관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일본의 문화, 경제, 건설, 종교에 영향을 끼친 하타씨에 대해서는 왜 저희들이 연구를 하지 않는가? 그래서 숨겨져 있는 하타씨에 대한 연구를 저희들이 다시 한번 관심을 가지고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하타씨의 업적에 대해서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하타씨와 카무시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교토를 건설한 두 시족인데요. 이 두 시족의 관계에 대해서 보시면 아주 재미있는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음 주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